너 나 좋아하지?
아니.
에이, 나 좋아하잖아.
아니라고.
얼굴에 다 써있는데.
내 얼굴이 왜?
얼굴이 빨개졌잖아.
내가 무슨 얼굴이 빨개졌다 그래.
빨개졌어. 거울 봐.
떡볶이가 매워서 그래.
우리 집 떡볶이 안 매운데.
아니요, 저는 매워요.
에이, 매워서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사장님, 얘가 저 좋아하는 것 같죠? 그러게.
아저씨, 제가 누굴 좋아한다고 그러세요?
그렇게 보이는데. 그렇죠? 사장님 눈에도 그렇게 보이죠? 여보, 이리 좀 와봐.
바쁜데 왜 그래요?
내가 보기엔 아가씨가 이 손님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머, 정말 그렇네. 아줌마, 뭐가요?
딱 보니까 지금 3개월째네.
뭐가 3개월째예요?
아이고, 부끄러워하지 마요. 괜찮아. 누가 뭐라 그런다고.
지금 무슨 소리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몸가짐을 조심해야 돼.
지금은 떡볶이만 먹어도 좋지? 3년만 지나면 호텔 뷔페를 가도 그냥 심드렁해져.
그렇지. 길게 봐야지.
하, 진짜 왜들 그러세요?
아니라고요. 저 안 좋아한다고요.
쟤 안 좋아한다고요.
<laughs> 내가 감이 좀 떨어졌나 보네. 미안해요.
어휴, 미안해서 서비스로 빙수라도 좀 가져다 드릴까? 사장님, 됐어요. 저희 얼마예요?
어때? 잘 될 것 같아?
아니요. 제가 잘못 짚은 것 같아요. 웃지 않기고 미쳐버리겠다.